인권이라는 거는 컨셉 자체가 없는 나라에서는 스스로 깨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어디까지가
이제 북한에도 뭐 운행 시스템이 없다는 건 누구나 다 알지만 그 운행 시스템처럼 구축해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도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 아, 그러니까 은행 사업을 제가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이건 신용 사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믿음이 가장 첫 번째 깔려야 되는데 정부가 계속적으로 국민들의 뒤통수를 치니까 이게 우리가 아무리 무슨 충성심이고 세뇌고 이런 거 당했다고 해도 아니 반복적으로 두 번, 세 번 내 주머니 돈을 빼가면 학습이라는 게 된단 말이죠.
어. 음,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예, 이게 단적인 얘기인데 저희 아버님이 옛날에 이런 어떤 그 회사를 운영하셨는데 회사에 경비를 서는 직원을 고용합니다.
불신에 대한 학습. <laughs> 응, 응.
예, 그래서 그 경비직에서 일하는 사람을 두 명을 고용했었는데 두 명이 이렇게 순번으로 교대하면서 밤 근무를 서는 거거든요.
오, 네. 어, 응, 응.
근데 두 명이서 일을 하는데 한 명이 계속 조는 거예요. 밤 시간에.
어,
그러니까 이쪽 한 명이 너무 그 힘든 거죠.
응, 응.
그래서 와서 얘기를 한 거예요. 저 사람 너무 좋으니까 좀 뭐 바꾸던지 얘기를 해달라.
음. 바꿔달라고. 아, 조치를 취해달라고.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그분을 불러서 왜 이렇게 밤에 조냐.
음,
이게 그래도 맡은 임무인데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하는 얘기가 저도 들었는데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어, 어.
그게 뭐냐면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진 않지만
네, 네,
젊었을 때 본인은 용접공이셨대요.
네,
용접이라는 게 사실 엄청 힘든 직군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아내분은 교사.
어,
그러다 보니까 두 분이 청춘 시절을 열심히 일한 거예요. 그 어떤 뭐 사회주의 대건설을 한다고 하면서 사람들을 그 갈아 놓을 때 같이 일을 한 거예요.
어. 아, 그렇게 제 일선에서 했던 분들이네, 어떻게 보면.
근데 용접공은 월급이 좀 세고 와이프도 괜찮은 월급이라서 우리 둘이가 생활하는데 아내의 월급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내 월급은 저축을 하자.
음, 음,
이렇게 두 분이 그 계획을 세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분이 30년을 일을 해가지고 만 얼마를 저축을 하셨대요.
음.
사실 그 북한 기준에서 예, 쌀이 막 1, 2원 하는 시기에 1만 원이면 뭐 굉장한 수치거든요.
어, 북한 돈으로요? 오, 음, 음.
그래서 야, 내가 이제 노후는 끄떡없다.
그 은행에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루아침에 무슨 새로운 경제관리 체계를 한다고 하면서 화폐 가치를 떡락시킨 거예요.
음,
그래서 자고 깨나니까 30년 일한 노동의 가치가 명태 20마리 값이 돼버린 거예요.
날라가는구나. 아, 30년 일한 노동의 가치가 명태 20마리 값이 됐다.
예. 그러니까 그 자기 마음대로 통화의 가치를 절하시켜가지고 그 사람들의 노동력의 축적을 물로 만든 거죠.
어, 어,
그래서 이분이 울먹울먹하면서 하는 얘기가 나는 국가를 믿고 전 인생을 바쳤는데 이걸 국가가 지들 마음대로 했다 치우고 나 이제 거지가 됐으니까 나이 들어서 이제 애들도 생기고 손주도 생겼는데 사탕이라도 사주려니까 낮에 그 짐꾸루마를 꾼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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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어카를 끌고 그런 용역일을 하니까 내가 변명 아닌 변명인데 이제는 그 일을 안 하겠다.
아, 그래서,
덜 하고 본업에 지장이 안 되게 하겠다.
음, 어, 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때 고등학생이었지만 그 얘기를 듣고 뭔가 크게 잘못됐다.
어, 그때 느끼셨구나.
예, 예.
<laughs>
국가가 개인의 그런 가치를 그 화폐 가치를 자기 마음대로 조정하고 예, 국민들이 눈치를 안 보고 결정하는 거죠.
음, 어,
뭐 대한민국 같으면 국가가 고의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유도하면 난리 나죠.
음, 음.
난리 나죠.
그렇죠.
안 되는 거죠. 근데 예, 독재 권력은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개인 재산을 갖다 그렇게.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통화 가치를 졸하시키고 그 다음 2009년에 화폐 교환을 했죠.
음, 음, 네,
근데 자기네 말로는 개혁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양아치스러운 행동이냐면 국가가 뭐 자칭 국가죠. 국가도 아니죠. 사실 유사국가인데 이 자기네가 화폐 그 교환을 할 걸 계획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그 통화의 가치를 결국에는 떡락시키겠다고 작정을 한 건데 아니 일주일 전부터 그 찍어낸 돈을 그 구화폐를 들고 와서 개인 재산을 싸구려로 사갔단 말이에요.
이미,
뭐 금 사가고 이런 그 가치 있는 자산들을 시장에 와서 싸구려로 사간 거예요.
음, 어, 음,
그러면 그걸 판 사람들 걸 사실 강탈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런 식으로 여러 차례 화폐를 가지고 농간을 하니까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아, 신뢰하지 않으니까.
아, 믿음, 그 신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용이라는 부분이 생기지 않는 거죠.
음, 음,
첫째는 내가 원하는 시기에 찾을 수가 없어요, 돈을.
음, 음,
둘째는 이 돈을 어떻게 휴지 만들지 몰라요.
음,
셋째는 이건 더 황당한 논리인데 이제 만약에 북한댁 누님을 그 어떤 명분으로 조직했다고 결심을 한 거예요.
음. 어, 아, 그냥 다 빼앗는 거죠.
조직에서. 그러면 네가 월급을 받고 어떻게 이 자본을 축적했냐? 설명해라.
어, 어,
그러면 해명할 수 있어요? 월급이 합법적인 월급이 1,200, 300원인데 그걸 가지고 뭐 100만, 200만 원 어떻게 맞췄냐?
어, 얼마밖에 안 되는데. 음,
지어 1000만, 1억 가까운 돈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맡기죠, 은행에.
음, 음, 음,
근데 은행이 자기 기능을 못하면 나라에 돈이 돌지 않습니다.
음,
첫째로는 돈이 안 돌고, 둘째로는 이 개인 간에 이제 돈을 이체시키는 이거는 진짜 필요한 건데, 뭐 실례로 뭐 저희 뭐 실례로 그 나이 든 사람의 아들이 군대에 나가서 군복무를 하면 얘한테 돈을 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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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면 돈을 벌 방법이 없어요.
음, 음,
사람이 가서 물리적으로 전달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거는 너무나도 원시적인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를 하는데 아니 그 현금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것도 엄청 불편한 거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그 과거 유럽 시기처럼 은행에 그 발족된 게 과거 유럽에서 그 돈을 이렇게 멀리 보내는데 노상 강도들이랑 많아가지고 대리점들에서 이렇게 증표를 쓰면 서로 맡기고 찾고 이런 느낌인데 이제 북한도 지역 지역에서 이렇게 그 어느 정도 신용이 돼 있는 사람들끼리 앉아서 실내로 뭐 누님은 평양에 있고 저는 청진에 이렇게 있으면 어떤 A라는 사람이 와서 평양에 돈을 보낼 필요가 있으면 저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어, 음, 음, 어, 어, 어. 아, 그런 방식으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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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좀 돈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교환을.
그러면 예, 제가 누님 보고 어떤 사람이 오면 돈을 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은행업의 그 시초, 태아적인 그런 것들이 시작되는데 이게 수수료가 짭짤했어요.
어, 음,
초창기에 막 1% 이렇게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돈이 되니까 앉은 자리에서 그냥 넘기는 돈의 1%를 먹는 거잖아요.
어,
이게 꽤 괜찮은 비즈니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 가맹점이 다 생겼어요. 그리고 경쟁도 나름 치열해져가지고 경쟁이 치열하면 또 뭐가 됩니까?
어, 어.
수수료가 내려가는 거죠.
그 원리가 다 작동한다는 게 나 신기해.
그래서 똑같죠.
음, 어,
0.025%? 예, 0.25% 요 정도까지 내려갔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은행업의 그런 태아 같은 이런 직업군이 생기고 있는 거죠.
어, 진짜 다행이다. 음,
너무나도 재밌고 너무나도 슬픈 현실입니다.
어, 그렇죠.
네.
근데 그래도 그런 기능을 할 수 있고 서로 간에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어떤 주축이 되어 간다는 게,
신뢰라는 거는 사실 싸우면 신뢰를 쌓아주는 사람이 돈을 버는 구조예요.
음. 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국가가 그걸 안 하니까 그래서 요즘에 북한에서도 이제 그 화폐를 유통시키는 것이 사실 어느 정도 힘이 있고 은행업이라는 건 사실 신용으로 자금을 팽창시키고 공짜로 돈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음, 어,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카드 결제사들이 그 적금을 유도해요.
네, 어,
수수료를 막 지원은 8%를 주겠다는 거예요.
음, 어,
8%, 9%막 5년 맡기면 뭐 9% 해주고.
음, 음. 근데 믿냐고, <laughs> 문제는.
근데 이게 금리는 꽤 짭짤한데
신뢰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믿음이 없으니까 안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뭐 아무래도 요즘 그 결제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나오니까 사람들이 편하니까 조금 혹하긴 하더라고요.
음, 어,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업이 믿음은 없는데 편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어, 감수를 하면서 좀 써보는 식으로.
예. 더 나가서 지금 북한에서 아까 금융 이쪽에 눈독을 들이고 있거든요.
음, 어, 어,
이게 여기 돈이 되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최근에 어떤 법령까지 개정하면서 금리 그리고 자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국가가 법적으로 보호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금리라는 것을 과거에는 인정을 안 해줬습니다.
음,
근데 사회주의 사회에서 사회주의라는 거는 이론적으로 생산수단의 공동 소유입니다.
음, 분배니까.
공동 나눠 가진다는 건데 금리를 법적으로 인정해주는 그 상황이 오면 자본이 생산수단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그러면 자본을 개인이 소유하는 걸 어느 정도 인정해주고 금리를 인정해준다는 거는 더 이상 그 자기들이 주장하는 사회주의적인 메커니즘을 부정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미 그 탈만 그 사회주의 탈을 쓰고 이미 독재 자본 중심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음. 자본주의 시장, 가는 거죠, 뭐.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북한 정권이 저걸 과연 어느 정도까지 막을 수 있을까? 북한 주민들이 살고자 하는 그 의지나, 그러니까 막 정권에 항의해가지고 반기를 들지는 못해도 최소한 경제 분야에서는 북한 주민들도 이제는 양보를 안 할 거 아니에요.
의지를요. 네. 네. 한 번 갔던 길로 그 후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응, 응, 응,
역사는. 이제 저도 북에 있을 때 그 어느 정도 그런 부패한 관료들 그리고 그 독재자 뭐 이런 것들이 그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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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래서 제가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그런 부패한 관료층이라든가 그런 독재자 때문에 북한 경제가 가난한 줄 알았어요.
응,
근데 저는 한국에 와서 그 사회 구조를 보고 나름 찾은 결론이 이거는 물론 뭐 관료들도 부패하고 독재도 나빠요.
응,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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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청 나빠요. 근데 사실 누가 그 자리에 들어가도 기본적으로 부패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응, 구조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실 본질적으로 사회주의의 문제다.
음,
그 관료층도 무조건 나쁜 거 맞는데 사회주의의 폐단이구나.
음.
자본주의는 그런 시장에서 잔혹하다고 할 만큼 이제 어떤 치열하기도 하고 과잉 생산이 됐다면 가차없이 쳐버리는 게 있습니다.
치열하기도 하고, 음, 음,
이걸 어느 정도 자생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회주의는 이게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잘못되고 뭘 이렇게 삐뚤어진 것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그러니까 조선노동당은 뭘 잘못했다고 말하는 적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아유, 그렇죠.
그리고 누군가 책임지고 잘못된 부분이 그 아픔을 감수하고라도 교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잘못된 거는 점점 더 커지고 곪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사회가 노동력을 상실해 가는 거죠.
음, 음,
경쟁력 상실해 가고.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자본주의에 비해서 경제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런 사회에서 사는 사람들은 힘들죠.
음, 음, 음,
예. 아무리 노력해도 정당한 대가나 보수를 받지 못하고. 그러니까 과거의 사회와 현재의 사회에 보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과거에서 실례로 뭐 제가 잘 나가는 관료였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지역 관료인데 내가 오늘부터 그 정권에서 잘려가지고 그 관료라는 그 감투를 벗는 순간 그 돈을 추가적으로 돈을 벌지 않고 살 수 있는 기간이 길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관료를 아무리 해도 그렇게 노동을 안 하고 살만한 자본을 축적하지 못했다는 거죠.
어, 음, 음,
그런 사회 구조였는데 어느 정도 시장 경제가 안착되고 그 특정 사람들한테 자본이 이렇게 축적이 되면서 나는 현재 관료가 아니더라도 거의 3, 40년을 북한 물가 수준으로 고생 안 하고 일을 안 해도 먹고 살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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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초보적으로 그런 그 당장 이런 먹고 사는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했기 때문에 그 좀 더 나은 그 뭐 시스템적인 대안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런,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아 이거는 좀 틀린 것 같다라고 얘기도 하고 내가 관련돼 돈을 어느 정도 축적해 놓으면 하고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덜 무서운 거죠.
음, 음,
내가 여기서 잘려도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사람들이 솔직해질 수 있고 좀 더 권력에 그 용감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어, 어,
근데 그런 분위기가 되면서 그렇게 사람들이 과거보다 훨씬 더 용기를 내고 그리고 정권의 눈치를 덜 보고 그러니까 생산 활동이 그런 권력과의 그 유착도가 떨어질수록 보다 정권에 객관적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네, 어, 네, 음, 어, 아, 되게 중요한 그 포인트네요.
네.
음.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다 보면은 정권의 잘못된 부분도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는 거고, 맞는 말이네요.
네.
저는 또 이제 궁금한 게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렇게 지금 직업군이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네.
북한도 나름. 그 장혁 씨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통일이 된다 이랬을 때 가장 필요한 직업군이 어떤 게 있을까?
아, 네네.
그게 좀 궁금하네요.
아, 그러니까 직업군이라는 거는 사실 그 사람들의 필요를 반영하는 서비스인데, 그 사실 새로운 필요가 생겨야 새로운 직업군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직업군은 딱히 어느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가장 그 북한 사람들이 그 가장 절박하게 침해를 당하고 있는 건 사실 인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변호사라는 직업군이 반드시 필요하다.
어, 네. 제일 절실하다.
네.
어,
사실 현재 북한에는 변호사라는 직업은 있어요.
네,
그런데 그 재판이랑 보면 검사랑 변호사가 같이 법, 그 피해자를 이렇게 막 그 공격하는 이런 구조거든요.
네. 보호자를, 피해자를 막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보호해야, 변호해야 되는데,
변호사가 같이 검사하고 같이 야, 너 뭘 잘못했어?
문책하고 있어.
어, 너 뭘 잘못했지? 말해봐.
음, 음,
이런 말도 안 되는 재판이 벌어지고 있는 게 북한이죠. 네.
변호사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북한에 존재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을 교육시켜서 대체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 사람들의 그 변호, 그러니까 능력을 떠나서 그 사람들은 그 변호사라는 직업이 갖고 있는 그 가장 기본적인 이유부터 사실 다시 배워야 될 사람들이에요.
불가능할까요?
예.
아, 그렇죠.
그 사람들의 변호사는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어떤 개개인의 인권이라든가 개인의 가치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음,
그 사람들이 평생 반대되는 일을 했었는데 오늘부터 사회체제가 민주주의로 바뀐다고 개인을 그렇게 보호해 줄 수 있을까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가장 결핍되고 꼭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언젠가 제가 북한인권센터에 가서 통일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하는 게 있었어요.
네.
남북한 사람들이 서로 모여가지고.
아,
근데 그때 이제 검찰이나 변호사가 이렇게 북한 사람들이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장혁 씨랑 똑같은 생각을 했거든요.
아,
과연 그 민주주의 사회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나를 보호해줄 수 있을까? 이게 가장 걱정이 됐거든요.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인권이라는 거는 컨셉 자체가 없는 나라에서는 스스로 깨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laughs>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어디까지가 인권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뭐 인권이라는 얘기는 주워 들은 게 있어서 나를 너무 괴롭히면 인권 침해다 이렇게 얘기는 해요.
음, 음. 아, <laughs> 맞아.
막 내 걸 뺏고 나를 핍박하고 우리 집에 와서 막 신발 신은 채로 다니고 그러면 뭔가 인권이구나 요건 아는데 심지어 내가 보호받을 권리, 인권의 그 많은 기본권도 아직 잘 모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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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 공백기 몇 년은 자유민주주의 진영 사람들이 가서 인권을 해줘야죠.
그러니까요. 음,
물론 거기 사람들이 변호사가 돼야 된다고 하면 교육받고 될 때까지 공백기는 메꿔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음. 다시 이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laughs> 기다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장혁 씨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같은 생각을 하셨군요.
아, 네.
<laughs> 오늘은 이렇게 또 장혁 씨하고 북한에 다양하게 생긴 직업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처음에 만났을 때 장혁 씨 저 3년 전인 거 아시죠? 그 정도 됐어요.
아, 그랬나요? 네.
<laughs> 제가 5만일 때 만났거든요.
아, 네.
<laughs> 네. 그랬는데 역시 지금 이렇게 3년 넘었죠, 이제.
뭐, 제 4년입니다.
네, 4년째인데 역시 다르네요.
네.
<laughs> 빠르네요. 오늘도 북한댁 사랑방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